인생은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의 여정이다. 달마대사는 우리에게 그 여정에서 영감을 줄 수 있는 많은 명언을 남겼습니다. 첫 번째 명언은 시작이 반이다입니다. 모든 일은 첫걸음으로부터 시작되며 결단력 있는 시작이 성취의 반이라는 것을 상기해야 합니다. 두 번째, 행복은 주변의 환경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 달려있다. 행복은 우리 내부에 달려있는 선택이며 우리의 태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세 번째로, 넘어지는 것은 넘어지기 전에 학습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성공은 실패를 통해 배우는 것이며 실패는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번째 명언은 기회는 무엇인가 할 수 있는 능력과 마음가짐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온전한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기회를 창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다섯 번째로, 오늘 한 걸음이 내일의 길을 만든다. 오늘의 행동과 선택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마음을 비워라. 나와 달리는 것을 금지하라. 과거의 아픔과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마음이 가득 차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현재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자신을 이길 수 있다고 믿으면 자신을 이길 수 있고, 이길 수 없다고 믿으면 이길 수 없다. 믿음은 우리의 가능성을 결정짓는 열쇠입니다. 여덟 번째, 삶은 매 순간 존재한다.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며 현재에 충실한 삶이 풍요로운 삶을 만듭니다. 아홉 번째, 갈망은 고통의 근원이다. 욕망과 욕구에 사로잡혀 고통을 받는 것보다 만족과 평화를 찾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을 알라. 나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임으로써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으며 자아를 발견할 수 있는 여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오늘을 기원합니다. 스카이 경영연구원 임상국.